그렇게 강력하게 건의를 드려서 어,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교수님들 어, 바쁘신데 열한 시까지 하기로 해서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에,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그리고 정책 방향에 대해서 어, 백 퍼센트
다른 시도에 알아보니까 대부분 소방을
단지화하고 개별 농장에 단지화하고 그것을 아이씨티 기술을 이 농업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예, 축산은 또 하여튼 여러 가지 그 건축생
지방자치가 되기 위해서는 <clears throat> 경찰과 교육청을 우리한테 넘겨야 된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어, 지방자치를 완전히 할 수 있는 지금 대통령께서 런닝메이트 말씀도 하시고 하는데.
이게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러면 기존에 축산 농가들 이걸 이제 그게 모여 있어 기왕 모여 있으니까 이, 일조 이, 이, 이조 삼 서.